저는 오늘 우리 성우 허예은 양과 함께 오르골을, 저희의 정말 소중한 소장품인 오르골을 수리를 하러 왔어요. 고전 제품이다 보니까 좀 쉽게 망가지거나 혹은 망가진 상태로 이제 와서 아, 이거를 수리를 해야겠다 해야겠다 계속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수리를 맡길 오르골들이 이렇게 네 개가 네, 제 앞에 있어요. 하나씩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제품 아마 어, 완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게 뭐죠, 예은씨?
이것은 내일의 나자에 나오는 오르골입니다.
네, 그 엄마의 유품이라고 나오는 추억의 오르골이죠.
어...
그래서 사실은 이 오르골을 이렇게 열면 나자 왈츠라는 곡이 흘러나와야 되는데 어, 태엽을 보세요. 어, 약간 풀어져 있다, 태엽이.
맞아요.
네, 태엽이 이렇게 헐거워요.
네.
아무 소리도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맡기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laughs> 수리를 위해서 예은씨가 사실은 여기에 그 벨벳천이 딱 붙어 있어요. 근데 <laughs> 수 작업으로 띄었어요.
네, 제가 뗐습니다.
네, 어떻게 잘 띄었네, 그래도.
네, 아, 이거를 떼어내야 이제 안쪽에 분해를 해서 이제 수리를 할 수 있다고 하셔서 제가 수작업으로 여기도 뿅.
네. 네.
<laughs> 아니, 원래는 여기 스폰지에 있는 색깔로 보라색으로 예쁘게 바닥 처리가 다 되어 있는데 제가 뗐어요.
<laughs> 네.
<laughs>
아이고, 네. 그래서 수리를 다 완료한 뒤에는 다시 잘 붙이시면은 그래도 감쪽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아, 근데 이 오르골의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맞아요.
일단 이 파스텔 핑크부터 해서 금박이 이 곳곳에, 아, 저희 금박 찐 금박 사랑하잖아요.
블링블링.
네, 그래서 상태도 너무 좋은 걸 구해서 오르골 소리만 잘 나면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 제품은 참 상태가 처참합니다만 워낙 오래되고 레어템이에요.
음.
이게 세일러문 그 세일러 스타송이 흘러나오는 오르골인데 문 로얄 오르골이라고, 어, 사실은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제품은 아니에요. 나왔던 아이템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너무 많았고 매물이 없어요.
아.
그래서 가격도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가격이 좀 비싼데 이렇게 열면, 그쵸? 약간 조금 디자인이 유치뽕하지만 <laughs> 그 세일러 스타송 정말 명곡이에요. 그 오르골이 이제 흘러나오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 내행성, 어, 수호성 색깔 마크를 다 이렇게 배치를 해가지고, 어, 세일러문의 이미지를 잘 살린 그런 오르골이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아이고, 잘 돌아가지도 않아요. 잘 돌아가지도 않아요. 이렇게 너무 뻑뻑해서 돌아가지 않고, 네, 역시 열었을 때도 노래가 나오지 않습니다.
어.
빨리 고쳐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아름다운 음악을 꼭 들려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에 이 제품, 네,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laughs> 이거는 저, 너무 마니악한 제품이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은데, 그 두근두근 메모리얼이라고 전연령 미연시에 정말 원조격인 게임이 있어요.
뭐죠, 뭐죠? 아,
네, 그 게임의 드라마 시리즈 번외편에 나오는 작품의 오르골입니다. 근데 제품 퀄리티가 엄청 좋게 됐어요. 그래서 이 원목 제품인데 고급스럽죠?
어, 굉장히 크네요.
네, 크고 엄청 고급스러워요. 네, 여기 코나미에서 만든 네, 오르골이고요.
오,
짜잔! 네, 이렇게 네, 고급스러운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사실 메인 캐릭터는 아니고 공략 불가 서브 캐릭터인데 나름 인기가 있어서 오르골이 두 종으로 나왔어요.
너무 예쁘다. 아, 아,
이제 메인 캐릭터 오르골, 요, 요 친구의 오르골이 나왔는데 이 친구 오르골이 굉장히 또 구하기가 어려워요.
귀한 아이군요.
<laughs> 네, 귀한 아이인데 그리고 돌리면 이건 아예 돌아가지도 않아요.
아, 뭔가 헛도는 느낌이네요.
네, 헛돌아요. 네. 꼭 고치고 싶은 오르골 중 하나인데 과연 고칠 수 있겠죠? 기대를 해봅니다.
가능할 겁니다.
네, 다음 보여드릴 오르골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이웃집 토토로의 오르골입니다. 아, 이게 막 배송 과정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중고 제품이기도 했지만, 네, 상태가 말이 아니게 왔어요. 여기 막 스티로폼 막 다 뜯어져가지고 왔는데, 사실은 여기 위에 있는 태엽을 이렇게 돌리면 이게 막 움직이면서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아, 뭔가 막 실이 달려, 어? 어, 지금 소리 좀 나는데요?
조금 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살살살살 손으로 돌리면
아, 아,
돌리면 나는데 고쳐진 건가?
지금 된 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돌려보세요.
아니에요. 지금 이게 태엽을 제일 풀로 감은 거예요. 더 이상 안 감아지거든요. 네.
아, 이상, 이상이 있긴 있군요.
문제가 좀 있긴 해요. 네, 그래서 요 토토로 오르골도 한번 고쳐보려고 합니다. 너무 귀여운 제품이어가지고, 네, 저희의 이 보물 같은 오르골들이 잘 수리될지는, 네,
왜 재생 잘 되죠?
그러게요. <laughs> 갑자기?
<laughs> 재생 잘 되는데요?
네, 네, 갑자기 막 광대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쨌든 한번 수리는 점검은 한번 맡겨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고쳐지면은 또, 어, 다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어떤 소리가 나는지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A few moments later.
장시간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어, 맡겼던 오르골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과연 수리가 제대로 완벽하게 되었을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우리 나자 오르골입니다. 굉장히 고가의 제품인데 사실 작동이 안 돼서 조금 저렴한 가격에 들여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수리가 잘 돼서 고쳐졌다면 대박스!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문을 열어볼까요?
네, 나자 왈츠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작품에 등장하는 노래거든요. 너무나 아름답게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죠? 네, 나자 오르골은 아주 잘 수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우후!
상태도 너무 좋아가지고 소리까지 완벽하게 나니까 너무 아름답네요. 역시 나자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지르십시오.
진리다.
네, 나자는 그럴 가치가 있다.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토토로 오르골을 한번 볼게요. 자, 태엽을 돌려볼게요. 태엽을 제가 돌렸는데 방금.
음.
안 돼요. 안 돼요. 북북북북북북북.
<laughs>
<laughs> 네, 사실 이 오르골은 수리를 실패했습니다.
어.
네, 윤활유를 좀 발라주셨다고 했는데 전혀 효과가 없네요. 어, 이제 수리하시는 분이 똑같은 무브, 무브먼트가 있어서 교체를 하시려다가 무브먼트 가격이 사실 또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이 오르골이 막 엄청난 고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수리를 그냥 안 해주시고, 네, 저도 네, 여기서 그냥 이 아이는 네, 관상용으로 즐기려고 합니다. 세일러문 문 로얄 오르골입니다. 이제 세일러 스타즈에서 등장했던 세일러 스타송이 흘러나오는 오르골이죠. 자, 과연 수리가 됐을까요, 여러분? 헉! 어떡해 라고 생각하지만 태엽을 돌려볼까요?
어. 만.
아, 이렇게 또 영롱하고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이 노래 여러분 혹시 아세요? 네, 세일러 스타즈 오프닝, 세일러 스타송입니다. 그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면 요 오르골 버전이 그대로 애니메이션 작중에서 흘러나와요. 그래서 추억에 젖을 수 있는 아주 감동적인 오르골이죠. 네. 아, 너무 아름다워요. 네. 어, 저도 이제 이 아이를 굉장히 고가에 데려, 데려왔는데 무사히 수리가 되어가지고 너무나 마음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아이가 두근두근 메모리얼 무지갯빛 청춘의 원목 오르골. 아, 박스가 이렇게 완벽하게 구비되어 있는 아이인데, 자, 아, 돌아가는 게 심상치가 않아요.
음.
짠. 아, 역시나 이 아이도 수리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완전히 내부가 조금 망가져서 수리가 힘들다고 하셨고, 어, 교체를 위해서 좀 찾아보셨는데 워낙에 레어한 제품이어서 쉽게 찾지를 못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혹여나 추후에라도 발견을 하신다면 네, 알려주신다고 하니 네, 일말의 희망을 가져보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템 네, 수납함으로 써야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의 아주 소중한 오르골들의 수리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어, 혹여 집에 좀 작동이 안 돼서 어, 말썽인 오르골이 있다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인터넷 잘 찾아보시면 수리하시는 곳이 간간히 있거든요. 이 나자 오르골 같은 경우는 삼만 원, 그리고 이 세일러문 오르골은 삼만 오천 원에 수리를 완료했거든요. 네, 워낙 이런 고가의 제품들은 수리를 해서 또 고치게 되면은 또 이제 가치가 상승하게 되니까 한 번씩 네, 어, 썩고 있는 <laughs> 오르골들이 있다면 네, 꼭 수리를 하셔가지고 아름다운 오르골의 세계로 빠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